안녕하세요, 루로입니다. 요즘 그림 그리시는 분들을 보면 마카를 정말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마카를 다 쓰면 주로 새로 구매해야 하잖아요. 하지만 코픽에서는 마카 리필 잉크를 따로 판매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카 잉크를 리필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코픽 리필 잉크입니다. 코픽이 타 브랜드에 비해 비싸긴 해도 이런 마카 nib이라든지 마카 페이퍼, 리필 잉크 등 마카와 관련된 전용 부가 상품들이 많이 나와서 그 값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왼쪽은 구 버전인 코픽 리필 잉크이고요. 오른쪽은 이번에 새로 출시된 코픽 리필 잉크입니다. 외관부터 차이가 나지요? 먼저 예전에 나오고 이제 나오지 않는 코픽 리필 잉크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덩치가 큽니다. 용량은 총 이십오 밀리미터이고요. 뚜껑을 열면 주둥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리필 잉크로 만약 스케치 마카에 넣는다고 하면 대략 열네 번 정도 리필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번에 새로 출시된 코픽 리필 잉크입니다. 덩치는 구 버전보다 작아졌습니다. 용량은 총 십이 밀리미터이고요. 뚜껑을 열면 주둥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 버전보다 주둥이가 길쭉하죠? 잉크 넣기가 좀 더 쉬우라고 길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 리필 잉크로 만약 스케치 마카에 넣는다고 하면 대략 일곱 번 정도 리필이 가능합니다. 두 가지 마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리필을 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코픽 마카 전용 집게가 있습니다. 마카의 사각nib 부분을 잡아서 뽑아주세요. 집게가 없으면 휴지로 nib을 살짝 잡으셔서 뽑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잉크를 넣으면 됩니다.
잉크를 넣는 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잉크통 옆면을 보면 눈금 표시가 있습니다. 구버전 리필 잉크는 한 칸당 일 밀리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뉴얼된 리필 잉크는 한 칸당 영 점 오 밀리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나중에 마카 채색할 때 주르륵 새어나올 수 있으니 꼭 적당량만 넣어야 합니다. 잉크를 다 넣었다면 다시 사각닙을 꽂아 넣어주면 리필 완료! 아직 구버전 잉크가 많이 유통되어 있어서 재고가 다 소진되면 화방이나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새 버전 코픽 잉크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잉크 값이 비싸졌으니 되도록이면 구버전 코픽 잉크를 사실 수 있을 때 구매해 두시는 게 훨씬 싸게 치므로 화방 가실 때 구버전이 보이면 구버전 먼저 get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마카 리필 잉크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